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칠일 금요일 상장하는 이노테크의 최종 유통 물량과 필수 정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타의 기운을 이어서 라고 제목을 정했는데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정입니다. 이노테크는 십일월 칠일 금요일 상장을 합니다. 지난 월요일에 상장한 노타 이후 사 일 만에 상장이고 다음 상장은 십일월 십삼일 목요일 큐리오시스이기에 이노테크는 완벽한 단독 상장으로 진행이 됩니다. 상장 일정은 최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우리사주조합 실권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노테크는 공모에서 우리사주조합의 주식을 배정하지 않았기에 실권이 발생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수요예측에 참여한 기관 투자자들도 모두 청약을 하여 기관 투자자들의 실권도 없었습니다. 이번 청약의 균등 배정 주식수는 한 주가 되지 못한 영 점 오삼 주였습니다. 따라서 청약하신 분들의 팔십 퍼센트만 배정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청약 비례 상황을 살펴보면 삼천 주가 영 점 육일팔 주로 영 점 육을 넘어선 상황이었지만 남는 주식이 없어 추첨이 발생하였습니다. 삼천 주로 청약하신 분들이 천오백삼십구 주였는데 칠십 분만 배정을 받았습니다. 추첨 당첨 확률은 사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이처럼 오사육입은 영 점 육이 넘었다고 무조건 배정하는 것은 아니니 조금 넉넉하게 청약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이어서 최종 유통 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노테크는 공모가 만 사천칠백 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천삼백오억 원입니다. 이전 상장 종목과 비교해보면 링크솔루션 소닉스보다 조금 더 크고 세크 뉴엔에이아이보다는 작습니다. 이노테크의 상장일 시가총액은 작은 편입니다. 이노테크는 수요예측 당시 의무보유 확약이 매우 높았고 추가 배정 비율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그에 따라 의무보유 확약 최종 배정 비율은 매우 높은 팔십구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 최종 배정 비율을 기간별로 살펴보면 가장 긴 육 개월이 십일 점 이이 퍼센트, 삼 개월이 이십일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단기인 십오 일 일 개월에 더 많은 의무보유 확약이 배정되었습니다. 이전 상장 종목과 비교해보면 노타에 비해선 장기 비율이 떨어지고 에스투더블유에 비해서는 장기 비율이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의무보유 확약이 대폭 배정됨에 따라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은 사백이십사억 원에서 이백오십억 원으로 큰 폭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어서 주체별 유통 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장일 최종 주체별 유통물량 비율을 살펴보면 기준 주주가 육십오 점 구삼 퍼센트, 일반 청약자가 이십오 점 팔사 퍼센트, 국내 기관이 육 점 일팔 퍼센트, 해외 기관이 이 점 공오 퍼센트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해외 기관 비율이 이 점 공오 퍼센트로 낮은 편이지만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 비율이 육십오 점 구삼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다만 규모가 크지 않아 금액으로는 그리 크지 않은 백구십육억 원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를 살펴보면 벤처투자 브이씨, 기관 투자자가 오십팔 점 구 퍼센트이고 신용보증기금이 십칠 점 팔 퍼센트, 스물한 명의 개인 주주가 십일 점 육 퍼센트, 케이비증권이 팔 점 구 퍼센트, 제이비에프컴퍼니가 이 점 팔 퍼센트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주의 다수는 벤처투자, 기관 투자자들입니다. 이노테크의 소액주주 숫자는 삼십 명으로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이노테크는 작년에 우리사주조합에 미리 주식을 배정하였습니다. 해당 주식이 보호예수기간 일 년이 지나 개인 계좌로 인출되었기에 이노테크의 개인 주주들은 우리사주조합 배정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존 주주의 취득단가를 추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주주 정보를 알아야 되는데 투자설명서 정보가 너무 잘못 기재되어 있습니다. 한 주당 발행단가가 사십오억 원으로 표기되어 있는데 이는 단가가 아닌 총합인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총합으로 계산하면 기존 주주들의 취득단가는 주당 이천오백 원에서 육천팔백구십칠 원입니다. 공모가에 비해 단가가 매우 낮습니다. 상장 이후 유통물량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노테크는 상장 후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육 개월 뒤 지속적으로 유통물량이 풀립니다. 특히 일 개월 뒤 풀리는 유통물량이 제일 많기에 이 점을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노테크의 상장일 유통물량을 이전 상장 종목과 비교해보면 노브랜드 엘케이캠보다 조금 더 크고 하이제날엔엠, 에이유브랜즈보다는 조금 작은 수준입니다. 이노테크의 상장일 유통물량은 꽤 작은 수준입니다. 이어서 상장일 주가 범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노테크는 상장일 공모가 만 사천칠백 원이 기준가격이 되고 상한가 사백 퍼센트는 오만 팔천팔백 원, 하한가 육십 퍼센트는 팔천팔백이십 원입니다. 청약을 결정하신 분들을 위해 최상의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모에는 환매청구권이 부여되지 않았습니다. 환매청구권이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노테크는 케이비증권 단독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케이비증권이 대형 증권사이긴 하지만 청약자 수가 상당히 많고 배정받으신 분들도 많습니다. 이런 점을 감안하여 여덟 시 사십 분 미리미리 로그인하시는 것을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노테크의 비례 경쟁률은 사천팔백오십삼 점 사칠 대 일로 상당히 높은 편이었습니다. 하지만 환불일이 이 일이었기에 공모가보다 이십육 점 구구 퍼센트 상승한 만 팔천육백육십칠 원, 약 만 팔천칠백 원이 되면 수익이 발생합니다. 이노테크는 상장일 유통물량이 사백이십삼억 원에서 이백오십억 원으로 매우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그 결과 이노테크의 상장일 유통물량은 꽤 작은 수준이 되었습니다. 기존 주주가 많은 편이 단점이지만 전체 규모가 작아 금액으로는 그리 크지 않습니다. 최근 상장 종목의 현황을 살펴보면 그래피로 안 좋은 흐름이 있었지만 이후 공모주 청약이 줄어들며 최소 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상황이 나왔습니다. 최근 상장 상황은 매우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노테크는 디스플레이, 반도체, 이차전지 등에서 사용되는 신뢰성 환경시험 장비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하지만 분야별 매출을 살펴보면 매출의 구십구 퍼센트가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매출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삼성 디스플레이 단 한 곳에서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리하면 이노테크는 삼성 디스플레이 모바일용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검사에 사용되는 장비를 독점적으로 납품하는 회사입니다. 특히 삼성 디스플레이의 flexible 오엘이디 생산이 커질수록 수혜를 받기에 이노테크는 폴더블 폰 관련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노테크는 폴더블 폰 관련주로 분류할 수 있지만 현재 해당 테마가 세지는 않습니다. 아직까지 시장 분위기가 좋고 노타 상장 이후 연속 상승을 고려할 때 종합적인 상황은 매우 좋은 편입니다. 이노테크와 비슷한 유통 물량의 상장 종목들의 상장의 고점을 알아보면 노브랜드가 상한가에 가까운 이백구십육 퍼센트, 엘케이켐이 이백칠십 퍼센트, 하이젠알앤엠이 이백사 퍼센트, 에이유브랜즈가 팔십이 퍼센트였습니다. 이노테크처럼 상장 유통 물량이 작은 종목들은 모두 좋은 결과가 있었습니다. 다만 에이유브랜즈의 상장의 고점이 다른 종목에 비해 다소 낮은 편인데 이는 상장 당시 상황이 좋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에이유브랜즈 이전에 상장했던 신플랫폼 더즌이 공모가를 하회하며 마무리되는 상황이 이어지며 에이유브랜즈 상장일 분위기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유브랜즈는 레인부츠 및 자파를 판매하는 회사로 높은 가치를 받기 어려웠던 상황도 고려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을 감안한다면 이노테크도 이백 퍼센트 상승은 가능한 여건입니다. 노타만큼 강력한 에이아이 테마 종목은 아니지만 유통 물량은 확실히 적습니다. 이런 점을 감안할 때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상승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이노테크 백 퍼센트 상승은 이만 구천사백 원, 이백 퍼센트 상승은 사만 사천백 원입니다. 시초에서는 삼만 원대는 기본 달성하고 사만 원대를 노릴 수 있어야 합니다. 기존 엘케이켐, 하이젠알앤엠, 노브랜드의 상황을 살펴보면 상장일 유통 물량이 작은 종목들은 시초가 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어도 고점은 더 상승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이런 점과 노타의 아쉬움이 있다면 시초가 매도보다는 개장 이후 상황을 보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주의 다수는 벤처 투자자, 기관 투자자이고 단가가 낮기에 초반에 물량이 나올 수 있는 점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대체거래소 출범과 관련하여 동시호가 보여주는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 분으로 십 분 변경되었으니 착오 없으시기 바랍니다. 상장일은 전일 미국 지수, 테마주 형성 등에 따라 예측하기 어려운 일들이 발생합니다. 상장일 라이브를 통해 여러분들과 함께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Super Thanks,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